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가을 겨울 되면 많이 보이는 아이템, 그 중에서도 체크에 대해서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체크 네가 아는 게 다가 아니야. 예전에는 가을 겨울만 되면 체크가 많이 보였는데 지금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 없이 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체크를 많이들 대중적으로 많이들 입어요. 또 요 몇 년 사이 체크가 강세이기도 합니다. 체크도 많은 종류가 있거든요. 그 많은 종류 중에서 오늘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하운드투스, 일명 개이빨 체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텐데요. 여러분 아시죠? 그 전에 응? 응? 아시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잊지 말고. 여러분, 체크가 우리나라 말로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뭐요, 간단하지. 격자무늬라고 하죠. 이 격자무늬의 기본 형태는 가로와 세로선이 겹쳐져서 이루어지는 형태를 우리는 흔히 격자무늬라고 하잖아요. 근데 왠지 격자무늬 하니까 왠지 한옥의 창살이 생각나고 무슨 문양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한자에서 오는 느낌이 강해서 그렇고요. 실생활적으로 영어를 많이 접하다 보니 우리가 쓰는 언어 자체가 좀 올드하게 생각되어지는 부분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체크가 체크가 아닌 거? 뭔 헛소리? 이렇게 생각하실 분 아마 계실 거예요. 실은 이 체크는 저 서쪽에서 왔잖아요. 원래 체크는 checks라고 해서 보다시피 가로 세로 같은 사각형 무늬가 교차되어 이루어진 형태를 checks라 그러고요. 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복잡한 다양한 형태의 간격, 무늬, 색상들로 이루어진 형태를 plaid라고 합니다. 여러분, 타탄 체크라고 들어보셨죠? 요즘 뭐 TV나 또 인터넷에서 보면 타탄 체크, 타탄 체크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약간 복잡하고 색깔이 많이 들어간 그런 형태를 실은 체크라고 하지만 plaid가 맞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타탄 체크가 타탄 plaid고 아니면 그냥 타탄이라고 하는 게 맞고요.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버버리 체크 있죠. 버버리 체크도 이게 잘못된 표현이고 올바른 표현으로 하자면 버버리 plaid가 맞는 표현입니다. 근데 우리가 뭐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버버리 plaid, 타탄 plaid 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여태까지 뭐 버버리 체크, 타탄 체크, 글렌 체크 다 이렇게 써왔는데 갑자기 houndstooth plaid, tartan plaid, 버버리 plaid 하면은 욕 듣습니다, 여러분. 뭐 갑자기 이 좁은 지식을 넓혀 보겠다고 plaid plaid 하면 그럼 쌍욕 듣거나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크게 checks와 plaid인데요. Checks에 해당되는 게 뭐가 있냐면 체크의 가장 기본 깅엄 체크, 우리나라는 흔히 고방 체크라고 그러거든요. 고방 체크가 있고요. 깅엄 체크 이외에도 shepherd 체크가 있고, 오늘의 작은 주제 houndstooth 개이빨 체크가 있고요. 또 plaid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대표적으로 타탄 체크가 있습니다. 또 마드라스 체크가 있고 버버리 체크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실은 버버리 체크도 타탄 체크의 일종이긴 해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이 checks 중에 한 종류인 개이빨 체크, houndstooth 체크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Houndstooth 체크, 이거 많이 보셨죠, 그죠? 약간 뾰족뾰족한 체크, 그죠? 그래서 이름이 houndtooth 체크예요. 일명 개이빨 체크, 사냥개의 이빨을 닮았다고 해서 houndtooth 체크라 불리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개이빨이랑 닮았나요? 저는 왠지 개이빨이랑 안 닮았거든요. 배트맨에 나오는 배트맨의 문양이랑 닮지 않았나요, 여러분? 약간 이게 눕히면 닮지 않았나요? 나만 그런가요? 근데 혹시 여러분 지도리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마 많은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도 인터넷 검색창에서 지도리를 치면요, 바로 지도리 체크, houndtooth 체크고 이미지상에 쭉 하고 요 개이빨 체크가 나옵니다. 근데 지도리 체크 딱 들어보면 감이 오시죠? 지도리 하면 딱 이미지가 떠올리시죠? 예? 쥐돌이냐고요? 쥐 찍찍찍. 그 쥐 아닙니다. 지도리, 지도리. 아마 아실 거예요. 우리 닭도리, 고도리. 그러니까 도리도리는 새, 새를 의미하는 일본어예요. 그래서 이 지도리 체크는 일본어에서 왔고요. 한때 우리가 지도리 체크, 지도리 체크 정말 많이 썼어요. 지금은 뭐 houndtooth, 개이빨 체크를 많이 쓰고요. 자꾸 제가 개이빨 체크하니까 많은 분들이 개이빨 체크라고 하는 것 같지만 저 혼자 개이빨 체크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그냥 뭐 사전을 찾아봤겠습니까? 그냥 지도리 지도리 하니까 아, 지도리구나. 그 지도리가 뭐 일종의 새구나 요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중국에서 14년 동안 브랜드에서 일을 했거든요. 요 체크를, 이 개이빨 체크를 뭐라 그러는고 하니 千鸟格라 그래요. 千鸟格子.
거즈가 우리나라 말로 격자, 그러니까 체크 무늬란 뜻이고, 千鸟가 뭐 한자로 하면 천조, 이게 새긴새인데 천 개의 새? 아니면 왠지 불새와 같은 약간 뭐 상상의 동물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굳이 뭐 찾아보질 않았어요. 千鸟歌千鸟歌 하니까 개이빨 체크는 千鸟歌인가 보다 했죠. 그래서 요번에 체크를 준비하면서 제가 지도리를 찾아봤어요. 지도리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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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니까 어? 토종 닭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도리가 닭이었나? 아니 왜 그럼 닭이랑 이 지도리가 무슨 연관이 있을까 생각을 했어요. 아, 얘네들은 요 닭발이 좀 지도리의 무늬랑 같아서 그런가? 그러면은 일본어로 千鸟가 뭘까? 문득 아주 갑자기 불현듯 휙 지나가는 생각이 들어서 찾아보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놀랍게도 이 지도리가 지도리가 아니고 찌도리, 찌도리. 그러니까 찌도리인데 이 찌가 지로 우리가 막 그렇게 확실하게 발음을 잘 안 하잖아요. 이 찌도리를 우리 지도리로 발음을 했던 거죠. 이 지도리가 세상에, 아니 이 찌도리가 세상에 천조, 千鸟예요. 千鸟. 바로 같은 의미였다는 거죠. 너무 놀랍지 않으세요? 이것도 나만 그런가? 또 불현듯 그러면 우리나라는 왜 이런 의미가 없을까? 이 천조, 이 千鸟가, 이 찌도리가 우리나라는 뭘까? 하고 제가 막 찾았어요. 아주 예쁜 새의 이름이 있더라고요. 바로 뭐냐? 물떼새, 물떼새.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물떼새라고 부르더라고요. 근데 이 물떼새의 종류 중에 검은 머리 물떼새를 보고 제가 깜짝 놀라지 않았겠습니까? 千鸟歌랑 너무 닮지 않았나요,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굉장히 옷을 예쁘게 입었어요. 특히 이 검은 머리 물떼새는 정말 이 하운드투스 개이빨 체크랑 정말 많이 닮았어요. 그죠, 여러분? 많이 닮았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 하운드투스, 이 침 튀겨가면서 투스 할 필요 없이 예쁜 우리나라 새, 물떼새 체크라 그러든지 아니면 뭐 저처럼 개이빨 체크라고 하시든지 하운드투스, 千鸟歌, 찌도리보다 낫지 않나요? 원래는 흰 바탕에 검은 무늬인데 이게 크기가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아주 많이 다양하게 나오고요. 또 아이템 내에서 크기를 달리해서 굉장히 시크하게 입는 옷들도 많이 나왔어요. 또 요 체크는요, 뭐 목도리부터 가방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신발, 장갑, 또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많이 쓰였습니다. 모습을 보면 왜 1920년대, 30년대 외국 영화에서 보면 굉장히 우아하고 예쁜 여인들이 입고 나온 체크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복고풍에서 많이 또 보여지기도 합니다. 패션쇼에서도 많이 보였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샤넬에서 많이 쓰는 체크이기도 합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자켓도 기본은 이게 하운드투스 개이빨 체크가 맞거든요. 여기 보면은 색깔이 두 컬러가 더 들어갔어요. 약간 베이지 바탕에 블랙을 기본으로 하고 중간에 겨자색이랑 그린이 들어가서 다른 여러 가지 색상이랑 매치하기 쉽도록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원래 houndstooth는 흰 바탕에 검정이 기본이에요. 가장 클래식하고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형태고요. 그래서 제가 코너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같은 옷 다른 느낌, 혹은 약간 비슷하지만 또 다른 느낌. 제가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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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얘네들을 대결을 시켰어요. 첫 번째로 세대 간 대결인데요. 아우, 살벌합니다. 아우, 저 골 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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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예쁜 옷 코디 스타일링 한 꼴 봐라. 아우, 신발 너무 과한 거 아니니? 뭐래 아줌마, 머리 비녀 꽂게 생겼구만. 민속촌에서 나오셨어요? 아니면 금팔로 오셨나? 아주 그냥 금이 주렁주렁 달리셨네. 볼드하다 볼드해. 아우, 딱 봐도 지루하다. 머리 꼬면서 눈 꼬려보는 뽐새 좀 보소. 아우, 정말 싼티난다 싼티나. 아우, 노땅 아줌마 뭐래. 노티난다 노티나. 아니, 싸울 필요 없어요. 둘 다 스타일링 잘 하셨고요. 다 각자의 개성 아니겠습니까? 아주 시크하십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뭐 어디 나무랄 데 없지. 지금 골드가 유행이니까 골드 아주 적정히 잘 들어갔고 머리도 깔끔하고. 얘야, 너도 너 나름대로 개성 있게 캐주얼하게 잘했어. 신발이 좀 과하고 약간 뭐 좀 올드한 뭐 스타일링이긴 한데 나이가 많아서 올드한 게 아니란다. 스타일링이 올드한 건 바로 너란다. 이 대결에선 you win. 다음은요, 셀럽 간의 대결이죠. 이 헐리우드에서 풍만함 하면 킴 카다시안을 따를 자가 없습니다. 그죠? 저만 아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일단 이 풍만한 육체를 너무나 잘 보여주는 원피스예요. 이 옆에 있는 분도 만만치 않아요. 몸매가 아주 좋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이 뭐냐? 허리가 굉장히 가늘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슴이랑 이 골반이 아름답게 보이죠. 근데 딱 비교해도 체급이 안 되네요. 헤비급이랑 미들급이죠. 킴 카다시안은 이분보다 키가 커요. 이 치마 길이가 위로 올라가 있어요. 무릎 위고 이분은 무릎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키가 작아서 다리를 좀 더 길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스키니 톤으로 구두를 신고 또 화장까지도 스키니 톤으로 했어요. 우리 킴 카다시안은 섹시하죠. 아우, 가슴, 다리 뭐 black and white로 쫙 빼입고 머리를 all back을 하고 아예 포인트로 빨간 입술을 발라서 너무 잘 예뻐요. 아, 뭐 저 몸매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이미지죠. 저는 가슴이 작기 때문에 you win. 뭐 제 맘이에요. 다음은 어우, royal family 간의 대결입니다. 스페인 여왕과 영국의 왕세 손비의 대결. 뭐 둘 다 그냥 그래요. 아, 뭐 할 말이 없네. 그냥 심플하고 심플하고 단순하고 소박하네요. 공식 행사 일정을 잘 소화하시길 바랍니다, 두 분. 네, 패스. 나 시크하지. 딱 그 눈빛이에요. 그리고 이 옆분은 굉장히 나 댄디하지. 남친 룩이 아니라 남친 룩을 빌려 입은 이 캐주얼함. 자켓부터 슬랙스까지 굉장히 fit하고 슬림한 실루엣이에요. 그에 반해 이분은 자켓부터 바지까지 loose하고 wide함이 보여져요. 그래서 딱 봐도 하나는 정장 fit, 하나는 캐주얼 fit. 굉장히 잘 차려입고 굉장히 편안하게 차려입었어요. 같은 자켓이지만 실루엣에 따라 하의라든지 inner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이분은 신발을 그냥 흰색이 좀 가미된 운동화를 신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아니면 요즘 유행한 투박한 그 ugly shoes를 신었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느낌상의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you win. 미니스커트 간의 대결입니다. 두 분 다 늘씬하시고 아주 몸매가 훌륭하십니다. 이쪽은 슈트로 아래 위로 한 벌로 입었어요. 안에는 화이트로 맞추고 굉장히 fit되는 구두를 신고 포인트로 red 가방을 했고, 요 분은 뭐 블랙이 줍니다. 포인트로 물떼새 체크가 들어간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 분이 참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이 스타킹이 약간 스킨이 살짝 보이니까 섹시하면서도 더 늘씬해 보이죠. 만약에 전체적으로 새카맣게 피부톤이 하나도 안 보였다면 답답했을 텐데 어깨부터 발끝까지 이 블랙이 쭉 이어져서 더 길어 보이고 늘씬해 보여서 참 예쁜 것 같아요. You win! 그냥 딱 봐도 you win. 같은 사람 다른 느낌이죠. 이 대결은 dress up과 dress down의 대결이에요. Dress up과 dress down이 뭐냐? Dress up은 잘 차려입은 듯한, 아주 정석대로 잘 차려입은, 아주 대놓고 차려입은 듯한, 마음먹고 차려입은 듯한 룩을 선보이는 거고요. 그 반대 의미가 dress down이겠죠.
그러니까 편안하고 잘 차려입지 않은 듯한 꾸안꾸 편안함, 요즘 코로나 시대가 원하는 아무데나 입고 뭐 밖에도 나가고 사람도 만나고 출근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룩을 dress dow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dress up과 dress down의 대결이죠. 뭐 이쪽은 밖에 뭐 산책하러 가는 느낌이죠. 이렇게 입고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산책도 하고 밥도 먹고, 딱 봐도 잘 차려입었어요. 뭐 클럽을 가도 되고 뭐 좀 차려입고 나가야 할 자리에 입은 듯한 느낌이에요. 이 코트는 둘 다 오버핏의 코트로 이쪽이 좀 더 기모감이 있어요. 그래서 더 겨울 느낌이 나고 이쪽은 가을 느낌이 나고, 안쪽은 블랙으로 쫙 차려입고요. 이 벨트랑 이 슈즈를 느낌을 통일했어요. 좀 투박하고 chunky한 느낌으로, 볼드한 느낌으로 통일을 하고, 이분도 이 스타킹을 잘 신었어요. 만약에 스킨이 하나도 안 보였으면 굉장히 답답했을 텐데 약간의 스킨이 좀 보이면서 좀 더 여유 있고 시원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차려입은 듯한 옷이다. 이쪽도 요즘 트렌드에 맞는 룩이에요. 무심하게 툭 걸친 듯한 느낌. 액세서리랑 이너를 화이트로 다 맞춘, 깔끔하게 맞춘 코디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둘 다 괜찮은데 느낌대로 you win. 제가 막 you win you win 하니까 뭐 기분 나쁘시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뭐 이걸 한다고 해서 저 사람들한테 상을 주거나 뭐 피해가 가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러나 제가 봤을 때 제 느낌상 괜찮은 거니까 뭐 어때요? 내 채널에서. 응? 물대세 체크에서 black and white가 기본이지만 거기에 포인트 컬러를 줬을 때 어떤 느낌인가의 대결이에요. 얘는 액세서리에 포인트를 줬죠. 둘 다 블랙 선글라스를 끼고 뭐 포즈도 비슷하게. 사진을 제가 참 잘 찾았어요. 코트로 딱 입고 포인트로 구두와 장갑의 색깔을 달리 줬어요. 포인트로 들어갈 때 중요한 점은요, 이 포인트는 면적이 작아야만 더 임팩트 있고 눈에 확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뭐 구두 부분이라든지 장갑 부분에 포인트를 줘서 느낌을 좀 다르게 줬고, 요분은 니트를 블루 컬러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포인트로 블루 핸드폰을 했네요. 너무 의도적으로 맞춘 거 아니야? 이 와이드한 팬츠에 이 chunky한 구두가 잘 어울리고요. 가방도 블랙, 뭐 선글라스도 블랙해서 아주 깔끔하게 잘 맞췄어요. 그래서 둘 다 느낌은 약간 다르지만 you win, 내 맘대로.
우리가 살다 보면 길 가다가 같은 옷을 입은 사람들을 딱 마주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반응이 어떠신가요? 첫 번째, 무시한다. 두 번째, 째려본다. 눈을 흘기며 째려본다. 세 번째, 겸양쩍게 하하하하 웃는다. 네 번째, 파이팅한다. 저는 여러분 파이팅합니다. 어머, 안목이 굉장히 높으시네요. 정말 이쁜 사람들만 입나 봐요. 오늘 파이팅 하세요. 저 이렇게 할 겁니다. 아직까지 저랑 똑같은 옷을 입은 사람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싸우지 말고 파이팅 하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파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 제발.